이천이십칠 유아임용 합격을 위한 십이월 조기 시작 특별반을 개강합니다. 가장 중요한 내용들만을 추려서 전체를 하루 만에 쫙 훑어드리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공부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들께서 개강론 전체를 한 번에 구조화를 짧은 시간에 쫙 하고 시작하신다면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? 남들이 일월에 이제 겨우겨우 기어가고 있을 때 우리는 이미 이백 문제까지 풀었다. 자, 선생님들 마음 못 잡겠어요? 불안하시나요? 또는 이천이십육 유아임용 시험을 봤는데 아, 너무 속상하다. 나 올해 안 될 것 같아. 그런 생각하고 계십니까? 불안에 덜덜 떨고 계시고 후회의 눈물 삼키고 계십니까? 자, 그 모든 치유는 무엇입니까? 하면 됩니다. 공부를 시작해서 길을 알게 되면 그 모든 아픔들은 잊어버립니다. 내년에 붙을 희망이 보인다면 선생님께서는 그 모든 아픔들을 다 잊을 수 있습니다. 그 길을 이지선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지선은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교수 출신이고 또 유아교육학과 학과장 교수 출신입니다. 따라서 앞으로 우리 유아교육과정 개정의 방향 그리고 출제 변화의 방향을 정확하게 예견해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조기 대비할 수 있도록 십이월 사일 목요일에 개강합니다. 총 육 회로 진행이 됩니다. 강의 삼 회, 개인지도 삼 회, 유아교육 개강론 구조화를 하루 만에 다 시켜드립니다. 특별 교재를 증정해드리겠습니다. 하루 만에 개강론 구조화 완성! 그리고 이백 제 압축해서 푸는 반입니다. 초수 선생님 또 N수생 선생님 모두에게 필수입니다. 초수 선생님들, 어, 나 모르는데 처음부터 개론 이제 막 처음에 뭔지 모르고 막 따라가고 강론 다 끝나고 나면 오월, 유월 됐는데 그때부터 문풀에서 이제 겨우 문제 이제 써보는 연습하고 너무 늦어요. 빨리 합격하고 싶으십니까? 붕 날아야 합니다. 날 수 있는 반을 소개해드립니다. 언제 걸어서 갑니까? 비행기 타고 가야죠. 우리는 십이월에 먼저 시작해야 합니다. 빨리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놀면 뭐 하겠습니까? 가장 대단한 것은 조기 합격, 빠른 합격을 위한, 최단기 합격을 위한 조기 시작입니다. 공부를 하면서 모든 어려움이 생각했던 것보다 쉽게 극복이 되면 가장 좋은 치유의 길이 될 것입니다. 불합격의 아픔도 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왜? 내년에는 반드시 합격할 길이 보이니까. 개인 지도는 이지선 교수와 일 대일로 약속을 정하면 됩니다. 지선 언니와 함께 빠른 합격을 원하십니까? 이천이십칠은 반드시 합격하시고 싶습니까? 길은 남들보다 빨리 시작하는 것입니다.